여보세요? 예, 매직콩 식당입니다. 예? 나, 납품이 취소됐다고요? 아, 아니 왜요? 아니 분명히 납품할 수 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?
아니, 뭐라는 거예요? 취소라니.
우리 된장 백화점에 납품할 수 없대요. 회장님이 직접 그렇게 지시했대요.
아니 아무리 서울에 있는 큰 백화점이래지만은 어, 사람을 가지고 놀리는 것도 아니고 시방.
어머, 웬일이야? 아예 이 집하고는 인연 끊은 거 아니었어?
회장님은요?
와 왔니? 여기가 어디라고 왔니?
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. 아니, 따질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.
따라 드드오라. 매직콩 납품 취소권 같아나 득달같이 달려올 줄 알았다. 용건 못 보니 아니끼니 내래 긴말하지 않겠어. 노래 집으로 드드오라.
집으로 들어오면 매직콩 납품되는 겁니까? 약속해 주실 수 있습니까?
너부터서 약속하라. 납품시키면 집으로 들어오겠니?
회장님 저 미워하시지 않습니까? 회장님께서 반대하시는 그 여자, 저 여전히 만나고 있습니다. 헤어질 생각 추호도 없고요. 회장님 말씀이 거약해서 눈에 가시 같을 텐데 왜 굳이 집에 잡아두시려고 하는 겁니까?
아들이 집 나가서 남의 집에서 유랑거식하는 거 빤히 알면서 부모가 돼서 어깨 두 발 뻗고 잠을...
지금 아들이라고 하셨습니까?
응? 내를 그런 말 한 적 없다. 나 머리가 아파 좀 누워있겠으니까 여러 말 하지 말고 나가보라.
어머, 오늘 웬일이야? 파혼은 했어도 인연은 인연인가? 발길 끄는 두 사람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집엘 다 오네.
잘 지내셨어요?
파혼 선언할 땐 죽을 때까지 이 집엔 발걸음 안 디딜 것처럼 굴더니 여긴 웬일이야?
작은 어머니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어쩐 일이야?
왜? 내가 못 올 때라도 왔어? 우재 씨는 이 시간에 왜 집이야? 남나비 공방에 뼈라도 묻을 기세 아니었나?
안 그래도 볼일 마치고 공방으로 돌아가려던 참이야.
그래. 조만간 매직콩 식당 없어질 테니까 드나들 수 있을 때 마음껏 드나들라고.
그게 무슨 말이야?
어.
아, 마침 계셨네요. 오늘 사장실로 찾아뵐까 했는데.
아이, 설아 왔어. 아, 근데 그 무슨 일로 날?
헤리앤슈 월드백화점에서 철수합니다. 매장 빼겠어요.
아니, 갑자기 그게 무슨...
어차피 다음 달이면 계약 만료잖아요. 재계약 안 할 겁니다.
아, 아니 이거, 이거 너무 급작스러워서 도통 그 잘 생각한 거야? 그 우리 백화점에서 매장을 한번 빼면은 그 재입점하기가.
알아요. 한 번 빠지면 월드백화점에 다시 들어가기 힘들다는 거. 근데 저 뺄 거예요. 그렇게 하세요. 선산도 팔게요. 오늘 그 말씀 드리려고 온 거예요. 가격대 맞으면 당장 넘겨드릴 테니까 금액 결정해서 얘기해 주세요.
선산이라뇨. 작은 어머니 이거 무슨 말씀이에요?
헐.
선산이라니 그게 무슨 얘기야? 당신 또 나 몰래 설아하고 무슨 땅 같은 거 거래하고 있었어?
그냥 그런 게 있어. 당신 몰라도 돼.
아, 얼른 말 못해? 아, 뭐야? 뭘 감추고 있는 거야?
왜 소리 지르고 그래? 당신 나이 들면서 점점 아버님 닮아가니?
아, 말 돌리지 말고 얼른 불어.
아, 그래. 설아한테 땅 살 거야. 내가 점 찍어줬던 그 명품 아울렛 부지 매직콩 식당. 거기 주인이 설아라고.
매직콩 식당이라면.